응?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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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로로 가지고 놀아, 강우. <laughs> 강우야, 장난감 가지고 놀아. <laughs> 그거 위험해. 장난감 가지고 놀자.
귀하를 찾을 수 없어.
절대 안 뺏겨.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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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
<laughs> 난리 났다. 아이, 좋아.
그 당시에 다
이제 다 놀았어. 이제 다 갖고 놀았어.
이제 다 놀았어.
눈 찌르겠어. 응? 또 떼려고? 으이샤샤샤. 으이쿠, 오이쿠, 힘도 세다. 아, 그건 다 했고, 이거 집어 던지고, 또 다른 색깔. 이샤. 어? 그것도 집어 던져? 아니네. 이것도 두 개 붙어있, 아이고, 치울까. 아이고, 치울까. 알았어. 그거 어떻게 할 거야? 어? 그것도 집어 던져. <laughs> 좋아?
네.
네. 응? 응. 고모. 고모.
네.
응. 이.
<laughs> 아, 음. <laughs> 아, 옳지. 할머니 왔다. 할머니 왔다, 강우야. 응.
까꿍. 까꿍.
<laughs>
마마 먹었어?
먹고 있어.
어. 마마 먹고 있어? 응.
응. 아이고. 강우 아빠 왔는데.
이강우. 아이 좋아요.
아, 발 차고 있어.
밥 먹고 있었어. 응? 이렇게 팔 돌릴 수 있어?
<laughs> 발 돌릴 수 있대. <laughs> 따끔했어?
손 뒤로 이렇게 있는 거 뭐.
사장님 보면은 원래 우리 언제 올리고 언제부터 단가 그게 있을까 이거 그죠? 그래서 한 5% 정도 올려야 내가 월요일 아빠가 통화를 안 통화할게.
안 가르쳐줘도 어째 그래 안 나와. 빠빠이. 어. 자, 조금 조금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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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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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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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빠이빠이. 잘했어. 빠이빠이. 빠빠이.
빠빠이.
빠빠이. 빠빠이.
빠빠이. 어?
응, 빠빠이. 아, 박수. 아유, 잘했어요.
아.
주세요. 해봐. 강우야. 이강우. 주세요. 주세요.
빠빠이. 에이.
잼, 잼, 잼. 예. 노래를 불러요. 우리 강우 노래 불러?
아이, 좋아.
힘들어 이제. <laughs> 느낌이 이상해 강우?
아이, 재밌어. 이거. 아이, 재밌어. 아유, 국수놀이 재밌어.
응.
아이, 재밌어. 재밌어. 혼자 간다, 이거.
응.
응. 아이, 재밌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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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 이강만 보이어. 웃어라, 강. 웃어라.
쟤네 표정?
웃어라.
야.
강우야. 할아버지 또 쳐다보고, 할아버지 보고 웃고.
아이.
어쩔?
내가 그 수술하고 나고 숨이 깔딱깔딱 넘어가면서 우는 거 보면 내가 마음이 아파.
강호 일로 와, 강호.
어쩔?
응?
어쩔 고모 봐줘.
고마.
아, 녀석.
어쩔?
고마. 고마.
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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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강우 구경해 웃어라.
지금 엄마가 자기 말고 다른 애 안고 있으니까 어.
아, 지금 쟤는 또 누군데 엄마 옆에 있지? 응. 내 지가 있었는데 왜 엄마가 지금?
말 걸잖아 강우야.
응.
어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응. 응.
어.
웃어라.
你咁啊，我真。